개그 지존 옹 파워 개그 달 개그계 전설이 되겠다. 옹달.
아유 우리 아들, 우리 아들 상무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? 밥 먹어야 되는데. 아유 우리 아들, 우리 아들.
엄마! 엄마!
아유 우리 아들 어디 갔다 온 거야? 아이, 어 이건 그건 뭐야?
어 진짜. 엄마 이거 봐라.
아유 이거 맛있는 초밥이네.
<laughs>
이거 이거 누가 준 거야?
어? 기억 안 나. <laughs>
아유 잘 좀 기억해봐. 이거 누가 준 거야?
잠깐만. 어 뭐야? 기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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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. 어 생각났다.
어.
내 친구 세윤이.
아유 그 쓰레기 같은 놈.
<laughs> 완전 쓰레기.
그 쓰레기 같은 놈이 오늘은 웬일이래니? 우리 우리 아들내미가 좋아하는 이 초밥도 주고. <laughs> 이거 어여 먹어, 어여 먹어.
<laughs> 아니야. 내가 엄마 주려고 갖고 온 거야. 엄마 먹어.
아니야, 엄마는 우리 아들내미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요. 얼른 빨리 얼른.
아 아니야. 그럼 엄마 조금이라도 먹어. 조금이라도.
아이고 이렇게 착해. 알았어, 그럼 엄마가 조금만 먹을게요.
<laughs> 응, 조금. <laughs> 어, 그치? 어. <laughs>
아유, 엄마는 조금만 먹었다.
아 진짜?
그러면은 어? 엄마가 맛있는 거 해놨으니까 그거 먹자.
진짜?
엄마가 사골 푹 구워가지고 이게 삶아놨어요.
어. 어.
우리 아들 몸 건강해서 힘 펄펄 나라고 사골도 끓여놨으니 자, 요, 요것도 어여 뜯어 먹어.
어. 어. 어?
어?
맛있겠다.
어여 뜯어 먹어.
<laughs>
그리고 우리 아들 대머리 되지 말고 머리숱도 많아지라고 엄마가 이, 이 머리도 삶아놨어.
응.
이것도 어여 뜯어 먹어. 뜯어 먹어. 먹어. 엄마. 머리.
응. 응. 어째 먹어?
아유. 왜 못 먹어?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우리 아들 이거 다 먹고 건강히 자라라고 맨날 끓여준 거 기억 안 나?
응. 기억 안 나?
응? 왜 기억이 안 나? 잘 생각해봐.
잠깐만. 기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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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. 어? 생각났다.
음, 그래 생각났지?
엄마가 나 다섯 살 때 강가에 데려가가지고 같이 죽자고 나 물에 빠뜨렸잖아.
음. 네가 어떻게 그걸 기억하니? 아유, 엄마가 그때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랬겠니?
또 생각났다. 나 일곱 살 때 엄마가 나 미국으로 입양 보낸다고 나 가기 싫어 죽겠는데 내 손 잡고 미국으로 끌고 갔잖아.
네가 어떻게 그걸 기억하니? 엄마가 그때 미국 구경이 얼마나 하고 싶었으면 그랬겠니?
그런가?
<laughs> 진짜.
아이고.
어이씨, 맛있겠다.
네, 여보세요.
맛있겠다.
아유, 네.
봐봐, 봐봐, 봐봐.
아유, 그럴 리가 있나요? 아유, 뭐가 잘못됐겠지. 아유, 네, 아유, 알겠습니다. 아유, 상무야, 너 혹시 어제 저녁에 사람 죽였니?
응? 아 진짜 미쳤어?
아유, 그치? 우리 아들내미가 그럴 리가 없지.
말도 안 돼. 어.
그래도 이놈의 자식아, 어디 이런 오해나 살 거 이거 전화 오게 만들고 너 엄마가 일찍 일찍 들어오랬지? 요즘 맨날 늦게 들어오고. 안 되겠다. 오늘 엄마한테 따끔하게 혼 좀 나야지. 일로 나와 이놈 자식아.
너?
일로 나와 이놈 자식. 가만있어 봐. 어휴, 이놈 자식.
왜?
이게 뭐야? 어? 이놈 자식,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놈 자식아. 아, 이게 뭔 일이야 이게. 어?
어, 나 이거 뭐지 이게?
저기 상무 어머니 계세요? 저기 저기 서에서 나와서 김한기 형사요.
어, 진짜 어, 어떻게?
상무 어머니!
어, 나 어떻게?
야, 야, 이놈 자식.
어, 어떻게 엄마?
야, 큰일 났다.
어, 진짜.
야, 어디 빨리 빨리 숨자 숨어.
어?
저 어머니 계시냐고요?
여기 숨어?
아이, 아유, 어떻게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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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 들어가자. 어?
일로 일로.
저기 어머니!
아이, 가만 있어봐, 가만 있어봐.
어? 잠깐만. 왜?
너 이거 들어가기 전에 이거, 이거 마이크를 빼고 들어가자.
어. 지금 어?
어? 어? 이놈의 자, 이놈의 자식아.
어, 마이크 왜? 아, 잠깐 마이크 왜?
너 모르겠어. 너 그냥 빼고 들어가. 이게 얼마나 비싼 건데 이놈의 자식아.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형사가, 형사가 이놈의 자식아.
어머니 계세요?
빨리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
아, 아, 문 열려 있었는데 내가 계속 헉수고만 했네.
아유,
문 열려 있었구먼.
아이고, 어쩐 일이래.
저기, 아 상무 어머니 어떡해요? 저 우리 상무가 저기 저기 이사님 살인 사건 그날인데 상무를 그 현장에서 봤다는 사람이 있어.
아이고, 아유, 우리 상무 저기 멀리 저 미국 갔어요.
상무 상무 어디시야? 미국 아까 오전에 봤는데?
<laughs>
아, 한 시간 만에 미국 가나 요즘? 그래. 아니 상무로 원래 잠깐 저 통은 뭐야?
금방 가. 이, 이거? 이거 저, 저 호떡 장사할 때 그 밀가루 반죽하는 그 저기 통이에요, 통.
응. 아니 어머니 저 안에 상무 있는 거 아니야?
아유, 뭔 소리야. 아유, 아유, 가만 있어봐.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. 이거 나 장사 나가야 되는데 반죽해야 되겠어.
반주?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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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, 나 빨리 반죽하고 반죽하고 빨리 호떡 장사 나가야 돼.
그래. 어. 아이 그래요. 어 내가 좀 도와드릴까 어떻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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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유 그래 그래.
이런 거 혼자 해야지.
그래.
아유, 요즘에 반죽을 해야 되니까.
그래요. 그래요. 아 그러게.
아유, 가만 있어봐. 물이 모자란 것 같네. 아유, 아유, 자, 아이고, 아유, 반.
하긴 뭐 하긴 뭐 지 아들한테 뿌리는 엄마가 어디 껐어? 그래요.
그럼 그래 그래 그럼 가야지.
그래요. 그러면 나 갈게요. 상무 오면 연락 꼭 주시고. 예, 그래. 근데 잠깐만.
가, 가. 어?
저 안에서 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지금?
아유, 아유, 뭔, 뭔 소리야.
아니 뭐 가지고 왔다 갔다 했어 지금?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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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반죽을 해야 되는데 이거 내, 나 지금 바빠가지고.
반주? 예.
아유, 가면서 이제 반죽 좀 할게.
아이고.
아유, 내 장사 장사하려면은 아유, 자, 아유, 됐어, 됐어.
아이고, 그래요. 아유, 참. 그래요. 얼마 걸어갔어?
응, 응.
그러는 건 알겠어요. 상무 들어오면은 꼭 저한테 연락 주셔야 돼. 이게 심각한 살인 사건이니까.
아유, 그럼요, 그, 그럼 내가 불러야지.
예, 어머니 들어가요.
<laughs> 부를게, 부를게.
저 호떡을 오늘 못 먹겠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 됐다.
아유.
아이고 됐어. 아이고.
어, 진짜.